안녕하십니까, 드립니다.
안녕하세요, 토돌입니다. 자, 오늘은 7층 701호 벨트를 해보겠습니다. 자, 7층 누르고
지금 딱 들어왔는데요. 제 눈에서 돌핀으로 바꿨습니다. 이제 돌핀인데 이제 돌핀님의 집으로 가고 있어요.
벨트.
벨티를 할 겁니다. 그거를
벨트하고 튀는 게 아니라 문을 막고
아니지, 그냥 벨티하고 오자.
막자. 그게 더 재미잖아.
아니 근데 그러면 막 들키자. 그냥 지키잖아. 지금 6층 이제 다 왔어.
그러네. 그냥 이쪽 복.
아니 그냥 벨만 눌러, 벨만. 저 여기서 기다릴게요. 어? 이렇게 할게. 자, 여기 있을게. 뛰었는데.